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 뽑을 거는요, 리얼슈팅 1. 이렇게 상품을 미는 총싸움 게임이 나왔어요. 사격 게임이. 이 막대기를 과녁을 미는 건데, 그러니까 상품을 뒤로 밀어내는 거예요. 총알을 쏴가지고. 제일 많이 밀린 게 뭔가 해서 봤더니 저 끝에 있는 나미 피규어가 많이 밀려 있는데 정품 같아요.
저 끝에 거야. 나왔다! 와, 한 방에 나와버렸네. 그 옆에 거 쳐봐요, 그냥. 오, 많이 밀렸다. 안 맞았고요. 오, 맞았고요. 오, 맞았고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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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밀렸고요. 안 맞았고요. 안 맞았고요. 아, 끝.
끝났는데
선물 어디 나왔어?
많이 밀렸어요. 어떻게 된 거야? 그게 다 끝까지 밀 필요가 없구나.
선물 나와, 선물.
나와?
어디 나와? 왜 안 나와?
응? 저기 오고 있어. 컨베이어 벨트에서. 야, 무슨 한 방에.
그 정도만 밀어 나와.
제 사격을 좀 잘해요, 원래.
선물 되게 늦게 나오네.
저 택배 오는 것 같은데, 뭐. 응. 와, 이거 왜 이렇게 무거워? 무게작돼 있는데?
일부러 무겁게 해서 좀 덜 밀리게 지우개 들어있네.
엄청 무거운데? 정품은 맞는데.
덜 밀리게.
네, 정품 맞아요. 인쇄된 거 아니고.
왜냐면 충격 때문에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.
정품 안에 이런 게 있죠. 분명히 지우개 있다, 이거 안에.
그렇지. 우와, 600g.
와우.
600g.
600g이네요. 이렇게 깃털처럼 가벼운 것을. 그래도 뭐 한 방에 나왔으니까. 2,000원에 12발인데 다 밀 필요가 없네요. 난 끝까지 다 밀어야 되는 건 줄 알았더니 어쨌든 개이득 봤습니다. 자, 여러분들 그냥 가려고 했는데 제 옆에 있는 시라호시 11발 맞춘 게 너무 아까워가지고 분량도 좀 짧고 그래서 10,000원을 더 바꿨습니다. 요거를 마저 도전해보도록 할게요. 10,000원 안에 나올 수 있는지. 조준을 잘하면 되니까 얼마나 밀리는지 한번 봅시다.
오, 잘 맞았고요. 오, 오, 안 맞았다. 오, 안 맞았고요. 오, 오, 점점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?
얼마나 밀렸어요?
한 1cm 정도?
1cm? 언제 밀어 이거?
두 번째, 4,000원째. 잘 맞았죠? 잘 맞았어요? 아, 안 맞았고요. 오, 맞았어요. 잘 맞았어요. 오, 잘 맞았고요. 아, 잘 맞았어요. 오, 많이 밀렸어요. 오, 많이 밀렸어요. 오, 좋아요. 오, 좋아요. 오, 이번에 좀 많이 밀렸어. 한 1.5cm에서 2cm?
아니 이게 조준을 잘하면 좀 많이 밀리나 봐. 근데 저 뒤에 옆에 거 나간 거 하얀색 보이는데 엄청 격차가 많은데요?
응. 그러니까 아니 저 정도 나가려면 내가 봤을 땐 앞으로 6,000원만 더 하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지금 상태로만 쭉 가면.
물론 조준을 잘해야 돼요. 진짜 사격 진짜 잘해야 돼.
그래도 12,000원에 나오면 한 5,000원 안에만 나와도. 오, 잘 밀렸어요. 잘 밀렸고요. 아, 잘못 맞은 것 같은데. 아, 잘 밀렸어요. 아, 잘 밀렸고요. 오, 잘 밀렸어요. 오, 잘 밀렸고요. 조금씩 더 멀리 들어가고 있어요. 아, 잘 밀렸어요.
이번에도 괜찮게 밀었어요.
그러니까 가운데 파편 맞은 느낌이 내가 딱 많이 밀렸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
잘하면 이번 탄에 끝날 수도 있고, 못해도 다음 탄.
자, 집중하겠습니다. 총이나 쏘러 다녀야 되겠다, 이거.
진종호, 진종호.
뽑기 하지 말고.
<laughs> 첫 발. 아, 잘 들어갔어요. 안 들어갔고요. 아, 잘 들어갔어요. 피규어 뒤에 흔들리는 거 보이시죠? 아, 잘 들어갔고요. 안 들어갔어요. 아, 들어갔고요. 조금 들어갔어요, 근데. 아, 잘 들어갔어요. 잘 들어갔어요.
아예 의미는 뭐야? 잘 안 들어갔다는 거예요?
아는 잘 안 들어갔다는 거고, 잘 들어갔을 땐 잘 들어갔다고 얘기해요, 내가 지금.
이번에 잘 맞추면 나올 것 같아.
자, 이번에 마지막 끝낼 수 있어요. 거의 비슷해지고 있죠, 저 옆에 거랑.
집중!
집중합시다. 아, 잘 밀렸고요. 이게 맞았을 때는 뒤에 피규어가 흔들려요. 저렇게 흔들리죠? 잘 맞았고요. 잘 맞았고요. 나올 것 같아요. 자, 집중합시다. 좋아요.
5발 남았고요.
5발 안에, 좋아요. 좋아요.
2발.
두 발에 끝낼 수 있을까요? 금메달! <laughs>
<laughs> 내가 두 발 할 때 두 발의 자유화 눌렀는데. 나오나요? 나오고 있습니다. 야, 이거 사격도 하고 피규어도 뽑고 이거 뽑기 하지 말아야 되겠다. 총이나 쏘러 다녀야지 이거. 정품이겠지? 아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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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많이 또 많이 밀려있긴 해요.
안다. 잘 안 보여. 와, 이것도 무겁다.
지우개는 기본적으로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.
이건 뭐야, 박스 테이프는.
아줌마가 박스 테이프 사장님이.
자, 정품 맞고요.
와, 정품 두 개를 12,000원, 이거 나 10,000원에 했죠.
아마 이 정도에 들어있을 거예요. 이거 10,000원에 뽑았고,
아니, 얘를 지금 10,000원에 뽑아, 얘는 한 번에 뽑았잖아요.
그러니까 얘 전에 것까지 합치면 12,000원인 거죠.
그런가?
예.
아, 12,000원. 12,000원에 정품 피규어 두 개 개핵이득. 총 쏴가지고. 자, 이거는 많이 밀려있는 걸 시작했는데 옆에 있는 건 완전 세핑이었거든요. 근데 잘 맞추니까 이거를 제가 그 전에 딴 데서 딱 한 번 해봤는데 그때는 0.0 안 맞더라고요. 그래서 원래 그런가 했더니 여긴 제대로 맞네요. 거기가 주작이었네. 여기 좋네요. 천안 두정동에 있는 무슨, 뭔 뽑기방인데? 뭐였지, 여기가?
아, 이게, 그리고 보니까, 저 상품의 단가에 따라서 관형이 크고 작고가 있어요.
놀러와 뽑기방인가? 그러니까.
어.
저 위에 있는 건 쬐끄맣죠?
동그란 게.
요 맨 밑에 있는 마이크 쪽 엄청 크죠? 과녁이. 요 맨 밑에 저 피규어는 과녁이 엄청 큰데 전 가품. 가품이고 뒤에는 초파 프라모델 저 뭐 7,000원 정도밖에 안 하는 거기 때문에 아, 조그만 거 잘 맞췄네요. 제가 사격을 좀 합니다, 여러분들. 자, 자랑은 여기까지 하고 분량도 나왔으니까 여기까지 할게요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건 여기까지 할게요.